홈플러스 위기를 겪고 있는 엠비케이의 삼 호 블라인드 펀드는 이미 두산 공작기계와 오렌지 라이프 투자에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. 운용이 완료된 엠비케이의 일 호 블라인드 펀드는 딜라이브에선 손해를 봤지만 한미캐피탈 등에서는 성공을 거둬 연평균 약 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네파에서는 실패한 이 호 블라인드 펀드도 코웨이 등에서는 큰 이익을 보면서 연평균 이십 퍼센트대의 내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는 꼭 사모펀드가 부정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뜻도 됩니다. 기업 가치를 그만큼 끌어올리는 경우도 충분히 발생하고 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.
흙 묻은 돌덩이 값으로 사서 예쁘게 이렇게 포장해서 반짝반짝한 다이아몬드 가격으로 판다. 그러면 자기도 이득이고 시장에는 어떤 좋은 점이 있냐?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로서 기능하는 가치를 가진 회사가 그 포텐셜을 백 퍼센트 발행할, 발휘할 수 있는, 그렇게 되면 시장의 효율성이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이 사모펀드의 순기능인 거예요.